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으면 우리 반드시 이깁니다. 민주당이 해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박영선이 해냅니다. 감사합니다.
강력한 입장, 의지, 그리고 저희들한테 통해진 것 같습니다. 저를 그 외침이 아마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차근차근 소통이 돼서 퍼지면 천정배 진수, 천정배 시장으로서 적합성, 자격이 아마 시민들에게 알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제 서울시장 후보의 선거에 많이 힘을 주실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역할 하실 거죠?
서울은 대한민국의 서울입니다. 경기도에서 4선 의원이었지만 항상 서울과 함께 서울 속에서 대한민국의 서울을 함께한 천정배에 대해서 우리 서울 시민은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세훈 시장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물난리난 과정에서 본 디자인 서울, 잘못된 사업에 쓰여진 돈들, 예산들이 빚으로 많이 됐습니다. 십몇 조가 들었다고 하는 그런 오세훈 시장의 시정을 아마 시민들은 이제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전혀 다른 시장의 천정배 시정을 아마 맛보게 될 겁니다. 서울 시민들은 아마 기뻐할 겁니다. 서울 시민은 행복할 겁니다.
앞으로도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곽노현을 살려내라! 곽노현을 석방하라! 곽노현이 있어서 서울시장 선거도 있다! 곽노현을 석방하라!
옳습니다.
천신일, 예. 선박왕 공정택 다 위에 3인이
곽노현이 있어서 서울시장 선거가 이번에 있습니다. 곽노현을 석방합시다.
천신일이 40여 받아먹고 잠깐 감옥 갔다가
곽노현을 석방합시다.
서울시 보궐선거도 이기는 겁니다.
석방되어 백주들을 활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서울시 교육감을
선박왕 전관예우 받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살려내십시오.
변호사들이 영장 기각한 세상, 공정태, 예, 정교육감, 예, 완전히 가버렸죠.
곽노현을 석방해
위에 3인이 사는 세상 공정사회란 말입니까? 선의로 2억 보태준 곽노현 교육감님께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받는 것이 공정사회입니다. 구속하지 않고요. 여러분 지금 50 전두환 친일파 박정희 세상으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곽노현 교육감님 1인 시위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오셔서 곽노현 교육감 살려내라고 외치시고 계셨습니다.
공정사회는 선의로 이혁준 곽노현 교육감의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받는 것이 공정사회다.
교육감님의 결재를 진행하게 하라. 서울시 교육감의 결재를 진행하게 하라. 누가 막나? 누가 권력의 하수인 정치검찰 물러나라.
지금 50 전두환 친일파 박정희 세력한테 회귀하고 있다. 이명박 정부는 정치검찰을 해체해라. 이명박 정부는 2007년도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선거 공약한 747, 747이나 이행하라. 이행하지 못하면 대통령 물러나라. 대통령 물러나도 대통령 한 사람 너무 많다.
나도 대통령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사람으로 태어나서 한나라당원입니까? 어떻게 들어가서 한나라당을 합니까? 정말 옳은 말씀입니다.
위키리스크에 묻히고 또 나옵니다. 저도 대통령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